음,
음,
음, 책, 음, 책, 울, 음식을 마,
음식을, 음식을 만들기로
만들기로 해,
했습니다.
했습니다.
음, 음, 그렇지.
포피와 에디는
포비와 에디는
얼음, 으로,
얼음으로
얼음으로 지,
을 집을
집을
짓,
짓기로,
그렇지. 짓기로
짓기로
씀.
했습니다.
그렇지.
습니다.
음, 여기는
뽀, 로, 로는
뽀로로,
뽀로로, 쿠, 응, 쿵,
크롱, 그리고
그리고 헬리, 헬리는
해리는 숲
숲, 숲,
속으로
속으로, 숲, 속으로, 으,
음, 갔습니다.
으, 로, 갔습니다.
음, 그렇지. 이거는
우리, 우리는 불,
우린 불을
불을
피, 울,
피, 울, 나무를
나무를 더,
더, 가, 서,
저, 올,
올게.
올게. 그렇지. 잘했어요.